응?
걷는 게 힘들다.
친구 만나러 왔나?
친구 만나러 왔다, 친구.
카페네.
카페.
왜 불렀는데?
내가 엄마를 부른 거는 말할 데가 없어가지고 부른 거야.
아,
아, 엄마.
아.
연고가 없잖아.
어.
안녕하세요. 저는 육예슬의 엄마 김은주입니다. 나이는 52, 72년생이고요.
예?
너무 젊으시다. <laughs> 진짜.
엄마가 일찍 아기를.
와. 일찍 결혼하셨구나.
아, 또 싸웠구나라는 걸 느끼죠. 얼굴 보면 전화만 해도 아는데 싸운 거하고 그냥 전화한 거하고는.
맞아, 엄마들.
엄마는 다 알아.
어떻게 하는 걸까?
엄마는 이상하게 알게 되더라고요.
에이. 그래서 많이 싸웠어?
오빠랑 결혼한다 그랬을 때 안 말렸어? 동거한다 그럴 때?
아니지. 엄청 말렸지.
아니, 더 말렸어야지.
더 말렸어도 너 혼자 짐 싸갖고 나오래야.
아니야. 계속 말렸어요.
그때는 뭐 배는 게 없죠. 뭐.
다시 안 본다고 나가래야 넌. 왜 싸웠어 근데?
그냥 그 눈을 보니까 그냥 울컥해가지고 눈물이 났어.
어머니가 얼마나 걱정되실까.
말하는데 오빠 눈이 너무 차가운데 이게 전 같지 않고 옛날처럼.
다정한 눈빛이 아니구나.
응.
그 눈빛이 차갑다는 게 되게 있어, 그죠? 말투와 눈빛이 있어. 나를 그렇게 보는 그게 되게 외로워. 어? 그치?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고.
다시 데려간다 그럴게. 데려가 버리지.
셋이라 그건 안 될걸.
그래도 데려갈 수 있어. 일주일만 데려갔다 와봐. 일주일만 그러면 또 모시러 올걸.
많이 해소가 됐고 든든했죠. 내 편은 엄마밖에 없구나. 그래도 엄마가 최고구나 싶었어요.
근데 저렇게 말해주면 또 위로가 돼.
맞아.
뒤에 엄마 있다 이 얘기 해주고 싶으신 거죠. 든든하게.
어? 청소하나? 아, 역시.
야, 변하지 않는구나. <laughs> 변하지 않아.
정원.
와.
아니, 암소리 안 하고 하면 얼마나 누가 뭐라 그래 저걸.
근데 난 더러운 남편보다 깔끔한 남편이 더 좋을 것 같아.
그럼요, 그럼요.
잔소리만 안
아, 더러운 건 최악이야.
네.
누구야?
네.
손님이네.
어머니, 어머니, 오셨어요?
아, 장모님.
네. 저 이거 청소기만 돌리고 밥만 좀 안 칠게. 애들 오면 밥 먹게. 잠깐 앉아 계세요.
그래. 알겠어.
왜 오셨을까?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사위한테 한마디 그냥 따끔하게 하려고 찾아오긴 했어요.
<laughs> 사위 혼내려고 오신 거야.
오, 진짜.
저 쉽지 않거든요. 장모가 사위 혼내는 거.
마음 먹고 오셨네. <laughs> 우리 딸 편들어 주려고. 근데 하필 청소를 하고 있어가지고 미안하게 <laughs> 뭐라고 하기가 좀.
장모님 방문하셨는데 마무리까지 끝까지 하네.
아, 저러면 또 마음 약해진다고.
저러면 말 못해. 저런 말 못해.
이거 이제 버튼만 누르면 돼요. 잠깐만요. 숨만 좀 쉬고.
아. 왔는데 막상 딱 와서 보니까 상황이 사위가 밥하고 청소하고 있으니까 그럴 수가 있니 저럴 수가 있니 말을 못하죠.
<laughs> 역전됐어. 역전됐어. 역전됐어.
저 말 못한다니까.
알았어. 여기 있어?
올 수도 있지.
집에 간 다음에.
어머, 기파주고 있어, 사위.
아니, 지금 너무, 너무 다정해 보여. 어머, 기파주는 사위 또 나왔어. <gasps> 이게
지난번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었는데 요즘 이건 요즘 유행이에요? 뭐야?
요즘 뭐 챌린지 하나 봐요. 기파주는 제 사위 챌린지.
정지 화면이야?
걔는 왜 봐주지?
봐줄 수도 있지. 네가 좀 해줘봐 이런 거는. 내가 쪼근이 말 들어보니까 틀린 말도 하나도 없더만. 네가 다 좀 잘하지 그랬어.
뭘 내가 여기서 어떻게 더 잘해?
어머, 갑자기 사위 편이 됐어.
뭘 어떻게 더 잘해. 지금 계속 더 잘해. 딱 들어오니까 쪼근이 혼자 밥하고 있더만. 빨래하고 청소하고.
그럼 나는 맨날 하는 일이야.
그게 네 할 일이잖아.
갑자기 시어머니 같은데요? <laughs>
배신감 들었어.
이게 이 상황은 무슨 상황이야? <laughs>
사실 예슬이가 병원에서 깨어나지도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제 앞에서 펑펑 울어준 게 고마웠어요. 진심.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쌍둥이 출산할 때 아팠어요?
병원에서는 이제 위험하다고 하는데.
어머나, 되게 목숨이 위험했나 봐.
근데 사위가 막 우는데 진짜 예슬이도 평생 살면서 믿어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슬이가 싸웠고 아무리 뭐라고 해도 실제로 밉지가 않아요.
네. 지켜준 게 고마워서.
그래, 나도 종원 씨가 되게 정의가.
맞아요. 참 좋은 사람인데.
말도 이쁘게 하고 다 잘한댔어. 다 합의 봤어.
얼마나 억울한지 생각해봤어? 내 입장에서?
엄마가 집에서 나 밥도 안 시켰잖아. 왜냐면 시집가면 평생 할 거니까.
그럼 내가 나가서 돈 벌게. 집안에서 살림해.
야, 이씨. 야, 이씨. 너 어머니한테 뭐하냐? 어른한테 말을 그렇게 하고 있어.
내가 나가서 돈 벌어올게.
너 나랑 싸웠지 어머니랑 싸웠어? 왜 어머니한테 괜히 그래?
어떡하라고.
지금 네가 어머니한테 그렇게 대든 게 잘한 거야? 나한테 말고 어머니한테.
내가 언제 잘했대?
잘한 거 같지 않으니까 잘하라고.
싸우지 말라니까 얘네들이 진짜.
근데 엄마 앞에서 저 진짜로 어리석은 거야. 저 뭐야 또 엄마 앞에서 엄마가 편들어줬다고 똑같이. 이거는 현명한 사람은 절대 저렇게 안 하지. 예. 어?
자꾸 왜 그렇게 삐딱하게 나오고 지금도 얘기하는데 뭐 어떻게든 나랑 싸워보려고 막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내가 뭐 네 적이냐? 그냥 뭐 나쁜 사람이야 내가?
그거 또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할 말이 있냐고.
넌 진짜 아유 너랑 뭔 말하냐 내가 됐다. 아유.
엄마가 안에 계시는데. 아이 참 어리석어 어리석어.
저거 집안일 1년 내내 해도 한 시간 저렇게 말하면 다 까먹는 거지 뭐.
그러니까 공든탑이 무너지는 거잖아.
힘들 땐 전문가한테 가야 돼.
결혼은 언제 하신 거예요?
이제 7년 돼가요.
아, 이제 7년 돼.
예, 예.
네.
예.
요새는 뭐 때문에 이렇게 싸워요?
와이프한테 거는 기대치라고 하죠. 그 상대방한테.
네.
그런 게 제가 너무 높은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래서 그냥 뭐 맞는 얘기를 해도 제가 얘기하면은 그냥 시큰둥하고 좀 그런 걸로 속이 상하고 좀 짜증이 나고 그래서 왜 그렇게 나한테 반발 감정을 갖냐 막 그런 얘기를 하면서 많이 싸우기도 하고.
네. 하루 중에 박종원님을 위한 삶은 있어요?
네. 그냥 자기 전에 핸드폰 보면서 있는 거?
그냥 그렇게.
네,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스트레스는 많이 좀 쌓여 있어요. 네, 스트레스 저항도 스트레스 지수 다 좀 매우 나쁨이고요.
아하.
네. 결론적으로 막 우울증이나 불안증이 막 있진 않은데.
어우, 저 빨간색 거의 다 왔어.
좀 쉬어야 되는 거네. 여유가 필요하네.
맞아. 아까 앞서서 낚시랑 뭐 본인이 하시는 것들도 다 포기하셨다고 했으니까.
뭔가 너무 많이 쌓여 있으니까 자꾸 짜증이 나는 거지.
여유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취미를.
아, 그러네. 본인 시간이 아예 없네.
내가 뭐가 하나 있으면 완벽주의자네.
그게 약간 좀 유예슬님에 대한 공격성으로 좀 나올 가능성은 네, 높아 보입니다.
그게
어디 가서 풀 데가 없어서.
그러네.
그러니까 자기를 위한 시간을 다 없앴어. 아내 마음 궁금하다.
하고 싶지 않다고 해야 되나?
네.
왜냐면 극한으로 치닫게 되면 너무 큰 싸움으로 번질까 봐.
네.
너도 가족이라서 그렇게 나가는 거를 내가 어떡하라고. 고치고 있다잖아, 나도.
근데 내가 싫다잖아, 그게.
고치고 있잖아. 그게 왜? 뭐가 어떻게 되면 더 고쳐?
그때는 진짜 아, 똑같구나.
네.
진짜 비슷한 게 많구나.
좀 강압적인 부분이 닮아 있어서.
이제 이해가 된다.
최후의 결말은 진짜 애들 졸업하거나 아니면 애들 좀 크면 진짜 안 좋게 될까 봐.
이혼까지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네. 심각한 거죠.
아유.
저렇게 생각하면.
아니 이렇게 멀쩡한 사람이 왜 저러는 거야? 여기서 우리하고 얘기할 때 이렇게 인상도 좋고 건실하고 성실한 사람이 왜 저래, 왜?
아, 요새는 또 저런 검사도 다 하는군요.
요즘 좋다.
상담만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럼요. 뭐 기술이 얼마나 좋아졌어요.
그렇구나. 그럼 좀 믿을만 하겠다.
어떻게 나왔을까?
유계슬님의 뇌파 검사입니다. 어쨌든 초록색은 그냥 괜찮은 거고 뭔가 빨간색은 이상소견이 있다는 거예요. 보면은 여기가 코고 이쪽이 다 귀입니다. 뇌 앞부분이에요.
완전 빨간색이 있네.
아.
굉장히 지금 심각한데요?
전두엽 기능이 되게 좀 저하되어 있다는 의미거든요. 저하되어 있다는 의미거든요. 전두엽은 이제 생각과 판단, 그리고 충동 컨트롤 이런 거를 담당하는 뇌 이제 구조물인데.
우울증으로 인해서 이 전두엽의 기능이 좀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우울증이 있네.
상중하로 따지면 중간에서 뭐 이렇게 상, 그 사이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정도면은 좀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가 있어요.
<laughs> 매일 저러고 산다고 생각해봐요. 저 소리를 듣고 여러분 안 우울해 없던 우울증이 당연히 생겨요, 저거.
그러니까 당연히 생기죠.
여기 마비 오지, 여기 이렇게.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이럴 수도 있고, 네, 우리 예쁜 세 명의 아이들한테도 당연히 부정적인 영향이 갈 겁니다. 네.
좀 충격을 받았었어요.
그쵸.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들도 행복하거든요.
아이고 참.
아이고, 그래서 상담 잘 받았다 그래도.
그냥 솔직히 제가 저 정도인지는 몰랐고 그냥 그렇다고 인지를 못하니까 그냥 와이프한테 아까 얘기했듯이 나만 그런 것도 아닌데 왜 자꾸 그러냐 뭐 그렇게 얘기했던 거고, 그동안 제 입장에서만 너무 생각해 봤는데 그냥 저런 것도 다 받아보고 오늘도 좀 보고 하니까 좀 제가 잘못됐구나 그런 거 좀 하고 와닿기도 하고 좀 그랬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눈으로 보니까 알겠죠.
예, 좀 몰랐었는데.
그러니까.
좀 안쓰럽어요. 원래 친구들을 많이 좋아하고 술도 좋아했는데 첫째 낳고 남편도 남편 나름대로 노력했는데 그거를 못 알아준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하지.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심리학에서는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상대방의 잠재력을 믿어주고 긍정적으로 봐주면 그 사람은 그렇게 변화하는데, 그래서 이젠 아내를 좀 믿어주시면서 잘하는 점들을 충분히 봐주면서 조명해 주시고 믿어주시면서 칭찬 인정을 많이 퍼부어 주셔야 됩니다.
종원 씨, 우리가 처음에 종원 씨 봤을 때 정말 만점이라고 칭찬 엄청 했잖아. 근데 보니까 여러 가지 허점도 보이고 고칠 점도 많아 보였죠?
예.
아내도 똑같아. 어떻게 완벽하게 만들겠어요? 완벽한 아내, 완벽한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어.
예.
아시겠어요? 고치려고 하지 마.
예.
내 기준에 맞추려고 하지 마. 그러려면은 혼자 살아. 그렇게 맞추려면 나 혼자서 무인도에 살란 말이야.
우리 종원 씨 쪼잔한 남자예요? 어때? 대답을 해봐요.
좀
본인 쪼잔한 사람이에요?
평소는 아닌데 와이프한테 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어차피 안 할 거니까 내가 한다라고 생각하고 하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했다라고 하고 입 닫어.
아니 근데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되게 훌륭한 남편이 될 수 있어. 근데 왜 넌 이거 못해? 왜 나만 해? 그 얘기 하지 말라고. 그러면 나도 모르게 정말 쪼잔한 사람이 되는 거야.
방법을 몰랐던 거지. 근데 조금씩 부부가 어느 한쪽만 잘못했다고 뭐라 그럴 수는 없어. 둘 다 노력해야 되는 거고 조금만 이해하면은 아마 두 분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 그리고 너무 잘하려고 그러지 마요. 어? 완벽이란 단어는 참 어려운 거야. 두 분 잘 이겨내길 바랄게요.
예.
네, 고맙습니다.